안녕하세요. 직장인의 재테크입니다. 오늘은 메트로시티, 그 검단 왕길지구의 분석 일 편으로 메트로시티를 왜 개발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다들 이 기사를 다 보셨을 텐데요. 뭐 메트로시티, 메트로파크시티라고 하는 디케이도시개발의 그 디케이도시개발이라고 하는 디벨로퍼의 도시개발 소식이 떴는데요. 어, 헬리오시티의 두 배 규모라고 언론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고, 구성은 메트로파크시티 일, 이, 삼, 오, 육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다 해서 총 이만 칠백오십칠 가구 정도가 되고, 구성은 칠십 퍼센트 정도를 오십구에서 칠십사 중소형으로 진행한다고 합니다. 음, 지하철 이 호선을 끼고 있는데 위치를 일단 잠깐 보면 검단 신도시가 이렇게 있고, 그 옆쪽으로 왕길, 여기 이제 확대하면 나오는데 메트로파크시티 이, 일, 오 이쪽에 이제 육이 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총 이만 가구 정도가 이제 분양을 하는데, 헬리오시티가 이제 구천 가구 정도 되니까 두 배 정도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진행되는 배경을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인천광역시의 이제 재정 문제를 얘기할 수밖에 없는데, 인천 지하철 이 호선이 음, 재정에 이제 큰 부담을 줬죠. 그 이천십육 년에 개업을 했는데 실제로는 이천십사 년에 하려고 했었고, 비용이 이제 시에서 부담한 게 한 일조 정도가 됩니다. 근데 이게 이제 개통은 했는데 실제로 이제 이용하는 사람 수를 보면 음, 일평균 한 만 오천 명, 주안이 이제 만 오천 명 정도가 되고, 지금 저쪽 그 메트로 파크시티가 들어오는 지역은 뭐 검단 오류역이 뭐 삼천 명, 그러니까 거의 뭐 하위권 왕길 삼천 명, 뭐 한 거의 하, 하위권에 포진을 하고 있어요. 이 호선은 이제 깔았는데, 뭐 이거 계획 자체는 뭐 구십 년대부터 얘기가 나왔다고는 하는데, 깔았는데 실제로 이 이 호선의 이 위쪽 라인을 이용하는 사람은 거의 없죠. 거의 없을 수밖에 없는 게, 이 주변에 이제 뭐 그렇게 주거라든가 뭐 일단 뭐 산업단지가 좀 있긴 하지만 뭐 산업단지도 이 전철 라인으로 다니기에는 어려운 지역이고 거의 다 차로 이동해야 되는 부분이고 하다 보니까 결국 이쪽에서 이동, 이용하는 사람은 굉장히 적습니다. 거의 뭐 버스 노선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재정 적자가 뭐 지하철이 뭐 적자가 누적 일조 정도, 뭐 일, 이 호선을 합친 거겠지만 일조가, 일조가 넘어가는 상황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이쪽을 인천시에선 개발을 할 수밖에 없고, 원래 검단도 진적에는 개발이 됐어야 됐는데 세계적인 금융위기도 있었고 하다 보니까 지연이 된 상태고요. 그래서 이 이 호선 라인도 개발을 해서 토지를 전체를 다 인천시가 가지고 있는 건 아니지만 일부 이 지역을 개발했을 때 뭐 분양이 됐을 때 취득세라든가 뭐 이런 재정을 이제 재정 적자를 해소할 수 있는 부분들, 그리고 이제 이쪽 지역에 아파트가 들어오고 하게 되면 이 이 호선을 이용하는 사람들도 늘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진행할 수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계속 뭐 재정 적자 같은 경우는 줄고는 있다고 합니다. 줄고는 있다고 하는데 지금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때까지 채무 비중이 이제 칠십, 아, 삼십삼 퍼센트에서부터 쭉 줄어서 이천십칠 년에 이십사 퍼센트가 됐고 이천십구 년은 이십 퍼센트 아래로 내려갈 것 같다라고 하는데, 이게 뭐 인천시의 시정 자체가 뭐 좀 이슈가 많으니까 부채를 줄이는 방법을 이제 세, 세입은 늘리고 이제 세출은 줄여서 뭐 누락 세원을 발굴한다고 하는데, 그런 게 다 저런 이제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게 땅을 파는 거죠. 땅을 파는 거라서 지적 편집도를 보시면 거의 뭐 산으로 된 지역들을 제외하고는 다 팔고 있어요. 다 팔고 있어서 이쪽 뭐 아이푸드파크, 오류, 검단, 왕길, 그리고 검단 신도시, 한들, 검암역세권, 가정, 루원시티 이런 식으로 이제 산을 빼고는 거의 다 팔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공항이 있어서 여기 요 라인을 보시면 이게 이제 그 행정구역을 나누는 그 라인인데, 뭐 이쪽도 다 인천 땅이에요. 인천 땅인데 뭐 계양도 팔죠. 이제 계양도 파는 거죠. 그래서 거의 산으로 된 지역들 제외하고는 <laughs> 거의 다 판다. 다 팔았다. 천마산, 계양산, 꽃매산 요렇게 빼고는 지금 보시면 다 팔았잖아요. 이 좀 비행기가 떠서 시끄러운 이쪽 지역을 제외하고는 다 팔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땅을 팔고 개발하고 해서 세수를 늘리고 그 시민을 늘려서 <laughs> 세수를 늘리고 하는 방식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쪽 지역은 언젠간 개발될 수밖에 없는 지역이었고, 이쪽 지역까지 개발이 되면 어, 인천시가 가진 서울과 가까운 지역, 인천시가 가진 서울과 가까운 지역, 여기 이제 이쪽부터 서울이니까 서울과 <laughs> 가까운 지역은 다 개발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를 위한 이제 인천 지하철 이 호선이었고요. 예, 여기까지 이제 연결해 놓은 데에는 다 그런 계획이 있었겠죠. 영종도도 팔고 있지만 영종도도 진짜 공항으로 해서 팔고, 국제도시 뭐 자유 경제자유구역이라고 해서 팔고, 근데 이제 팔면 끝이 아니라 팔면은 이제 이런 지하철이라든가 뭐 앵커시설 같은 걸 제공해야 돼서 거기에 의한 적자도 또 발생하다 보니까 적자를 줄이고 싶은 인천시 입장에서는 그런 시설들을 짓는, 예를 들어서 뭐 도서관이라든가 박물관이라든가 뭐 이런 비용이 발생하는, 뭐 체육관이라든가 이런 비용이 발생하는 부분은 가급적 줄이려고 하겠죠. 그래서 투자를 하실 때 어떤 행정구역에 속했는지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 시가 가진 시의 행정력이라든가 뭐 재정 상태라든가 이런 게 그 지역의 발전에 영향을 주거든요. 그냥 이렇게 주거시설만 때려 박느냐, 아니면 다른 좋은 시설들도 짓느냐. 뭐 강남 같은 경우를 보시면 굉장히 많은 시에서 사업들 하고 뭐 편의시설이라든가 뭐 여가시설이라든가 문화시설 같은 게 굉장히 잘 들어가고 있잖아요. 예정된 악재였고, 악재라고 하는 건 이제 검단 신도시가 들어오는데 그 주변 지역이 이제 주거시설이 들어가게 되면 검단 신도시에 뭐 향후에 매매가라든가 전세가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으니까, 단기적이든 장기적이든 영향을 줄 수밖에 없으니까 안 좋은 부분이긴 한데, 일단 뭐 개발할 것들은 거의 다 지정이 됐다, 이미 지정이 다 돼서 더 이상 나올 게 음, 없다. 물론 이제 이 윗지역의 김포는 또 다른 얘기긴 하지만 일단 인천 지역 내에서는 개발 얘기 나올 게 거의 다 나왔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 의미가 일단 있고요. 그런 의미로 이제 시작되는 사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이어서 얘기 드릴 건 디케이 도시개발이라고 하는 그 회사는 어떤 디벨로퍼 회사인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